자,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상당히 많이 빠져있는 모습인데, 지금 또 움직임이 서서히 또 올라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RSI 지수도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폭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는데, 전반적인 또 코인 시장을 보시면은, 어 하락이 좀 지속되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자, 근데 이번 하락이 역대급 좀 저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는 빗썸 오지급 사건 관련해서, 영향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자, 그런 것 치고는 피해 규모 대비 너무나도 많이 빠졌다라는 겁니다. 과연 이게 도대체 뭐 때문에 여기까지 빠지냐, 이 말이죠. 제가 봤을 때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의도적인 하락으로 좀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연휴 기점으로 또 엄청난 상승장이 터지고 급등 코인들이 나와준다라는 걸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시점에서 굳이 코인 시장에 대한 대중의 인식에 실망감을 안겨주면, 개미들은 여기서 대부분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털려나간 물량 누가 다 받아먹을까요? 당연히 기관들 세력들이 받아먹겠죠. 자 그럼 여기서 물량 던지는 개미들 따라서 같이 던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 던지는 물량 받아먹는 기관들 따라가는 게 맞을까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시라는 거예요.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시장이 이렇게 말 그대로 박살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또 올라갈 코인들은 알아서 또 잘만 올라가고 있죠. 어그 중에서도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이 트럼프의 선택을 받은 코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손실이다 뭐다 뭐 이렇게 고민하는 사이에 누군가는 이런 시장에서도 돈을 벌어가고 있다는 라 겁니다 이 중에서는 뭐 수백 프로의 상승도 지금 뭐 하루 걸러서 계속 나와주고 있고요 그만큼 시장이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가 돈 벌기가 오히려 쉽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백 프로 올라가는 이런 급등 코인들을 놓치지 않고 수익을 챙겨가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시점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요것부터 먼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딱 3분만 집중하세요 자 일단은 지금 최근 코인 시장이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 이후에 이제부터 본격적인 순환 펌핑이 좀 들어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최근에 또이 앰프 코인이 크게 펌핑이 한번 나와 줬었는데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시겠지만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가 이거 진짜로 잡아 드렸던 코인인지 지난 영상 먼저 한번 보시면요. 자, 12월 30일자 영상인데 자, 이날 앰프 코인 가격이 얼마예요? 자, 2.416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숫자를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현재 장 분위기가 계속 꾸준한 하락을 보이는 와중에도, 이렇게 피리침 위로 아주면서 박스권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고, 자, 온체인 데이터로 분석을 해봤을 때도, 세력 진입 흔적이 좀 보여지고 있어서, 현재 해외 전문가들도 2026년을 기점으로 엄청난 상승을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500% 이상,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대형 상승 터질 수 있다. 순환 펌핑장을 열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자, 앰프코인. 제가 이거 얼마에 잡아드렸었죠? 자, 2.416원입니다. 자, 근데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20원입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러분들 어때요? 500%를 넘어서 무려 700% 상승 바로 나와줬습니다. 자, 정확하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또 바로 잡아 드리고 수익까지 만들어 드렸어요 이러니까 제가 항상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영상 챙겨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매번 이렇게 영상을 챙겨 보시는 것도 타이밍이 또 맞아야 되고요 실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또 들어갈 때쯤이 되면은 이미 이렇게 올라가 버리고 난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급등 정보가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다 준비를 해 놨다는 겁니다. 자, 010. 8465에 5291 이쪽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급등 딱두 글자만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따로 여러분들이 번거롭게 영상을 챙겨보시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자, 매수 매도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거예요. 전부 다 이거 무료입니다. 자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특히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만 먼저 이렇게 보내보시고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진짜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보시고 나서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 라는 거죠 자 숫자 작아서 잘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딱한 번만 다시 불러드릴게요 자010-8465-5291 문자 급등 딱두 글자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이렇게 큰 급등 코인들이 나올 때마다 하나도 빠지지 않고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큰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고 불장도 뭐 가까워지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이 급등 코인들만 가지고 수익 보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우리가 진짜 큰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대한 리스크가 없이 적은 돈을 투자 하더라도 고장 뭐4 500% 정도의 상승이 아닌 여기에 뭐 100배 에서 천배는 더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는 코인이 있어야겠죠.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런 게 있으면 누구나 부자 되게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로 이런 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제 방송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제가 특별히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자, 현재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전 세계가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 또 이런 게 떴어요. 자, 트럼프 일가에서 밈코인을 또 새롭게 상장을 시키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 그 말은 뭐냐? 즉, 트럼프 일가가 이제는 직접적으로 밈코인에 관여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제 트럼프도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 코인이 아니라 바로 이 민코인이라는 걸 왜냐? 자, 트럼프는 이미 한번 성공을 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이 민코인 하나로 이미 1조 원 이상을 벌어들였습니다. 이렇게 벌어봤는데 다시 안 할까요? 반복하겠죠. 무조건 이걸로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 할 겁니다. 자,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걸로 이미 우리도 뒤통수를 한번 세게 맞은 적이 있었죠. 바로 이 시마이노. 자, 이걸로 이 400만원을 투자해서 1조를 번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자, 지금 이 알트 불장 눈앞에 다가와 있고요. 대중들은 여기에만 정신 팔려 있는 사이에 이 밈코인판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자, 지금도 지속해서 이렇게 밈코인판에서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루 만에 뭐 5000%에서 1700%, 1600%까지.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런 거 놓치실 건가요? 아니죠. 여러분들도 챙겨가셔야죠. 자, 그래서 제가 정말 엄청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트럼프 일가가 도련 밈 코인을 또 발행했다는 정보가 입수가 됐습니다. 제 2의 트럼프 코인 정보가 도착을 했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여러분들께 제가 가진 이 답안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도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오늘의 이 정보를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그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 코인이 제2의 트럼프 코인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만 원짜리 딱한 장만 꺼내서 매수 준비하세요. 자, 수익률이 무려 만배 이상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 만 원만 담아놓으시더라도 무려 1억이 되는 코인의 정보입니다. 자0108465 529하 자, 오늘 영상 통해서 핸드폰 문자로 여러분들 밈코인 딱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 주시는 분들께 제가 오늘 안으로 이 만배코인의 정보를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0%에 가까운 로또도 매주 사면서 이걸 안 산다고요. 만 원이면 됩니다. 자, 이 정보 받는 데 비용 드냐고요? 아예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무료예요. 자, 문자 하나만 이렇게 보내 주시면 됩니다. 자, 확실한 정보냐고요? 자, 그럼요. 확실하죠. 자, 이거는 차트만 봐도 답 나오죠 출시 직후에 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됐어요. 자 그리고 상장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하락이 쭉 이어졌었는데 거래량은 전혀 빠지지 않고 오히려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단단한 지지라인 형성까지 하면서 폭등으로 그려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래 대금이 이렇게 쌓이고 있다라는 건 뭐겠어요? 곧 엄청난 폭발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당장 급하신 분들, 진짜 힘드신 분들도 이 로또 이런 거 사지 마시. 이 코인에 단돈 만원, 이만원 이렇게 좀 소액으로만 지금 바로 들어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010-8465-5291 지금 바로 문자로 밈코인 딱세 글자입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어차피 믿져야 본전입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저점에서 잡는 상승 밈 코인. 바로 만배 이상을 예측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 작은 선택 한 번으로 진짜 부자가 되는 기회를 잡는 겁니다. 자, 이번 기회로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모든 손실 복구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순간이 오는 겁니다. 자, 2026년 트럼프가 터트릴 이 역대급 밈 코인의 정체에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